9%, 힘 9%. 오케이, let's get it! 두 번째 손입니다. 두 번째 손님, 저희 길드의 아델분 242 아델분이 신청해 주셨습니다. 한번 띄워볼게요. 일단은 먼저 신청하신 건 엠블렘이고요. 엠블렘 개 어려운데 왜 엠블렘 다 신청하는 거예요? 그래, 엠블렘에다가 요거 지금 불큐로 이제 한번 조져볼게요. 불큐 12개 돌려보고 additional cube 있고 레드 큐브까지 한번 다 써보고요. 탈탈탈탈 털어서 써본 다음에 지금 10만원 충전해 주셨거든요. 10만원 충전해 주셨으니까 그 10만원으로 큐브를 어떻게 살지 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Let's get it! 일단 불큐 들어갑니다. 일단은 unique up도 한번 뜨면 그걸로 한번 일단 넣어볼게요. 일단 12개니까 편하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2개니까 편하게. 공유 9퍼, 럭 9퍼, 힘 9퍼, 마력 9퍼, 덱 9퍼, 크리티컬 9퍼, 덱 9퍼, 초대우 9퍼, 덱 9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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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오케이. 공격 15% 떴어요. 일단 공격 15 들고 갈게요. 바로. 자, 공격 15 들고 가고. 자, 갑니다, 갑니다. 자, let's get it, let's get it. 일단 0. 자, 일단 0 떴고요. 일단 요거 있는 거 다 써볼게요. 어차피 지금 쓰셔야 되니까, 레큐는 놔두고 쓰셔야 되니까 일단 additional cube 한번 조사볼게요. 레어. 좋아. 오케이, 에픽! 바로 갑니다, 에픽! 오케이, 에픽! 500 올렸어요. 좋아요. 자, 그럼 블랙 큐브 서로 해서 10만원이니까 고민 세 세트 바로 들어갑니다. 오케이, let's get it. 데미지 5퍼, 덱 9퍼, 럭 9퍼, 힘 9퍼, 크악 9퍼, 힘 9퍼, 크악 8퍼, 데미지 9퍼, 럭 9퍼, 덱 9퍼. 죄송합니다. 공격 9퍼, 06퍼, 0 3퍼, 6퍼, 8퍼, 03, 공격 12퍼, 인기 9퍼. 뭐야 이거? 럭 유전들이 데미지 15, 15퍼, 마력 9퍼, 15퍼, 자, 갑니다. 오케이, 10%. 인티 18%. 오케이, 레드리 let's get it!
와, 나이스. 아, 아, 와, 빨리 갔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좋아요. 레드 큐브 한 개, 그냥. 콕! 띄워주세요. 오케이, 우리 또 9%에 덱스 18%. 자, 본주님 어떻게, 본주 additional 갈게요, 그냥. 저 이거 옵션은 나중에 띄워주고요.
네, 네네.
일단 additional부터 띄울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떻게 하실래요?
남은 걸로 additional 가면 될 것 같아요.
예, 남은 걸로 additional. 오케이, additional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let's get it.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additional 큐브는 진짜 안 가요. 솔직히 에디가 걔 10층 나서 원기 때문에 안 가요, 이거.
아, 에디는 이제 기대 안 합니다.
오케이, let's get it!
와, 너무,
이 씨발놈이 어디서 약을 팔어?
아, 진짜.
오케이, 바로 갑시다, 바로 갑시다. 오케이, 두 개만 해. 오케이, let's get it. 좋아요. 자, 엠블렘은 근데 진짜 안 가요. 진짜 엠블렘은 너무 사기라서 힘듭니다, 솔직히 말해서.
아, 유니크 충분히 만족합니다.
자, 마지막! 자, 오케이. 두 개 5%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케이.
아,
엠블렘 legendary unique 10만원. Let's get it!
아, 너무 잘 떴다.
It's 터키 클래스! 자, 세 번째 손님이시고요. 지금 기세가 상당히 좋습니다. 기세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자, 세 번째 손님도 저희 이제 보스 mate거든요. 말씀하신 게 보니까 에디를 원하세요. 자, 보니까 엠블렘 additional, 엠블렘 에디 지금 15%인데 요거 레전드를 원하신답니다. 레전드를 원하시고 지금 에디가 21개예요. 에디 21개로 띄우라고 하는 건 거의 개 쌈양아치 아닌가요? 거의 보스 mate인데 하는 짓은 개 쌈. 일단은 한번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본주님 이 8만 정도 있다고 하시네요. 일단은 한번 additional 21개로 한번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let's get it. 오케이, 지금 가보겠습니다. Let's get it. 자, unique 돌렸습니다. 자, 어차피 원래 15%를 쓰셨기 때문에 자, 15% 이상이 나와줘야 일단은 멈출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올린다고 생각하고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何もなかった。
세 세트 Let's get it. 자, 카쿠퍼, 럭쿠퍼, 공유퍼, 공유 6퍼, 돈 6퍼. 안 떠요. 근데 원래 이게 정상이에요, 여러분. 이게 이상한 게 아니라 원래 이게 정상이에요. 원래 진짜 안 떠요. 자, 마지막 10개 아닙니까? 자, 마지막 10개 아닙니까? 글자님 도와주십시오. 우리 덱버지 갑니다. 덱버지 갑시다.
어둠이 짙게 깔리고 바람이 부는 날이면 그대가 궁금해.
6퍼, 올스타 3퍼, 공격 9퍼, 방무 3퍼, 인드 15퍼, 공격 6퍼,
머나먼 길을 떠나네.
치유 6퍼,
이름도 낯선 그곳을 헤매고 있진 않을까.
마력 9퍼, 대기 6퍼. 마지막 하나.
혹시나 다친 건 아닐까.
아, 안 뜨네요. 일단은 코인샵 있는 1샵에 30개 채웠고요. 자, 다시 Let's get it. 럭크퍼 힘 6퍼. 오케이, let's get it.
와, 축하드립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님 왔어요.
와.
오케이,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왔어요. 요거 어차피 레전드로 왔으니까 요거 나머지 28개 한번 다 돌려볼게요. 그냥 어차피 아, 너무 힘들다. 자, 마지막으로 공룡 9퍼. 자, 공룡 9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차피 한번 띄웠으니까 요거는 나머지 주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additional unique에서 legendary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this is 토끼 클래스. It's good. 자, 네 번째 분이시고요. 네 번째 분은 지금 하시려고 하시는 게 보자, 요겁니다. 저 unique 아이템 요거 unique 레전드로 보내시려고 하세요. 보조를 unique에서 레전드로 보낸다고 하십니다. 블랙큐브 5세트 준비해 주셨고요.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랙큐브 시작하겠습니다.
방무 30%, 06%, 힘 9%, 럭 9%, 덱 9%, 덱 9%. 뭐야? 뭐야! 일단 보공 두 줄이에요. 보공 두 줄 일단 넘어갈게요. 레전더리 원하셨으니까. 일단 거기로 가고 하겠습니다. 보공 20%, 뼈공.
아무 일도 없었다.
int 15%, 방무 30%. 자, 마지막 세트. all stat 6%, 데미지 6%, luck 12%, 마력 9%. 오케이, let's get it!
아, 축하해요.
자, 방무 35%에 보공 35%, all stat 6% 가져가겠습니다.
이야.
오케이! 가겠습니다. 자, 본주님, 블랙큐브 9개 있으니까 9개 그냥 한번 그대로 한번 돌려볼게요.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한번 보공 두 줄에 공격력 두 줄, 한 줄 생각한다고 하시고 한번 돌려볼게요. 뭐 괜찮으세요? 그 정도는 9개 남았는데. 오케이, 가봅시다. 그 보공, 그리고 뼈공, 보공 20%, 보공 35%, 방무뼈공, 아유, 안 좋고 넘어갈게요. 어? 잠시만. 보보크 아이가. 35, 30. 일단 밑에 거 가져갈게요. 밑에 거 괜찮으세요? 밑에 거 가져갈게요. 오케이, 밑에 거 가져갈게요. 일단은 네, 밑에 거 가져가겠습니다. 자, 몇 개, 자, 두 개 나왔어요. 두 개 돌려볼게요. 럭 20 뼈공. 자, 마지막으로 보공 36%에 크리티컬 9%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미라클 타임 축하드립니다. This is 토끼 클래스. Let's get it. 어때요? 참 쉽죠?